할렐루야. 3일 동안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또 새로운 수요 예배, 새 예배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 시간도 예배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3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셔서 하나님 또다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로마서 10장 9절 그리고 10절 두 절 말씀 먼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믿음의 핵심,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가? 우리가 첫 번째로 복음은 무엇인가 했을 때 복음은 무엇이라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까? 복음은 예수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메시아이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복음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의롭게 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과 화해케 되는 역사가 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 시간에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렇죠? 여러분 생각나시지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을 믿는 것이 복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들은 아버지의 것을 상속받는 상속자이다. 그리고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것을 전권을 위임받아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독생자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신데 그 아들을 이 땅에 우리에게 보내주시며 하나님의 전권을 위임하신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오늘은 복음은 무엇인가? 복음은요, 예수님을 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이시다. 오늘 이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거의 많은, 대부분 모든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는 주이시다. 예수는 Kyrios 또는 로드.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과 그리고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것에 포커스를 해서요. 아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이 땅에서 행사하시는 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주권을 이 땅에서 행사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예수는 주라고 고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예수님은 주이시다. 그래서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사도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 충만을 받고 많은 무리들 앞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할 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전했어요. 사도행전 2장 34절 보니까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도행전 2장 35절입니다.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리스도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미리 배웠죠. 그리스도는 메시아, 구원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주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4절에 보면 다윗의 고백이죠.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첫 번째 주는 하나님 아버지시고 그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 두 번째 주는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예수는 주이시다, 예수는 주가 되신다, 이 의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의미는 무엇인가? 첫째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 그래서요, 예수님도 예수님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믿으라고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있는 것을 믿으라고 말씀하시는데, 만약에 이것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행하는 모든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내가 행하는 모든 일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일을 내가 대신하는 것이다. 나는 아버지를 대신하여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눈먼 자가 눈을 뜨고 귀먼 자가 듣게 되고 봉오리가 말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행하실 일을 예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행하시는 그 일은 단지 그때뿐, 2000년 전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의 주 되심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기 전에도 예수님은 주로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후, 부활하신 다음에 현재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 주권을 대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주가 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그리고 현재까지 계속해서 그 주 되심을 행사하신다. 여러분, 그것이 성경 어디에서 증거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마태복음 28장 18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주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셨다.
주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인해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후에 사단의 권세를 그 이전보다 더 확실하게 압도하는 힘으로 그 권세를 지금도 행사하고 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가 가지고 있다고요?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그 모든 권세는 누구에게 있다고요? 우리 주가 되시는 예수님에게 있다. 그래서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시편 110편 1절의 성취로 보고 있어요. 이것은 다윗의 시편인데 시편 110편 1편이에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여러분, 오른편, 우편에 앉아 있으라고 하는 것은 옛날 왕의 궁궐에서 왕의 권세를 대행하는 총리의 몫이고 총리의 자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이, 여러분, 요셉이 어디 자리에 있었냐면 바로 왕 있죠? 바로 왕 우편에 있었어요. 그것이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의 자리였다. 그래서 왕의 모든 권한을 대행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2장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높이셨는지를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높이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높이셔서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 모든 사람의 입을 통해서 예수를 뭐라고 고백하게 했다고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게 하셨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시고 그리고 자신의 우편에 앉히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우주 위에 자신의 통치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대행하게 하시는 것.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고, 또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탄의 죄와 죽음의 통치를 예수로 말미암아 꺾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사탄의 모든 잔여 세력을 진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통치를 온전히 이 땅에서 실현하게 되는 것이 여러분 복음이에요. 그래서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대권을 위임받아 주가 되셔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대권을 위임받아서 주가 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영, 성령의 힘으로 이 일을 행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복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사탄의 죄와 죽음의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복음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어떻게 구원을 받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서 만유의 주가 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입으로 시인한 거예요. 입으로 예수는 주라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성도의 구원, 성도의 구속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로마서 10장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만일 네가 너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그래서요, 지금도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하고 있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을 때 이 고백을 반드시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는 주이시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예수님은 나의 주가 되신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가 되신다라고 이 고백을 세례받는 모든 사람들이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가 주이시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중요한 의미, 그것은 무엇이면 이 고백은요, 주님의 주권적인 통치에 순종할 것을 서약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는 주이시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내가 그 주님께 순종하겠다, 여러분 이 의미를 함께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이 고백을 한 성도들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 이 성도들은 세상을 다시 섬기거나 사단을 주로 섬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고, 심지어 세상의 다른 신을 섬겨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더 나아가서 나 자신, 자기 자신을 주로 삼아서도 안 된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더 나아가서 자기 뜻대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자기를 주장하는 삶은, 자기의 유익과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은 예수를 주로 고백한 자의 삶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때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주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그분의 말씀, 그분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 또한 이 고백에 포함되어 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는 주이시다. 주가 되신다. 이 말씀을 다음 수요일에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넓게 함께 말씀을 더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수는 주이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삶의 주가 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쫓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음의 말씀, 하나님 이 복음의 핵심을 날마다 우리의 심령 깊이 새겨 하나님 어떠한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다음 수요일에 복음이 무엇인가 또 계속해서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샬롬.